유아야, 유아야, 일로 와봐.
또 남겼다고?
여행이라고?
어, 아니, 나 다 못 찍었는데? 아.
저도 양복 입고 대기 중입니다. 출발하죠.
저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어. 약간, 어? 아. 오. 아, 이런 장면으로 시작했네. 오! 오! 나 꿈꾸고 있는 거 아니지? 사진 찍어도 돼요? 네. 코스프레 한 건가? 뭐야, 어디가? 응? 가버렸다. 누구였을까? 또 볼 수 있을까? 오.
아, 안녕하세요.
오!
이 학년 한유아예요.
한 거야? 일단 앉아. 커피 만들어줄게. 자, 여기 있어. 아니야, 주인공이 이렇게 찐따는 아닐 거야. 그런데 무슨 일이야?
주세요, 사진.
어? 그게 너였어? 자기 씹덕인 거 들켜가지고 공밍아웃 하기 싫어서 그런가?
요. 완전 여신 포스. 저 아닌 것 같아요.
여신포스. 어.
참, 선배, 어제 일은 비밀이에요? 선배만 알고 있는 거예요? 네?
오!
약속이에요?
그래, 아, 알겠어. 어, 그, 그 얼굴이 이쁘다, 지금 방금.
음, 이렇게요?
어, 어, 어.
저렇게 이쁜 애가 나한테 저렇게 행동하면 넘어가 주는 게 예의다.
아니야! 어, 씨! 다시, 다시. 기... 어, 아니면은 귀여운 포즈 할 때 볼풍선을 넣고 있는 게 되게 귀여워. 아, 따!
선배 저랑 사진 찍지 않을래요? 내가 모델하고 선배가 사진 찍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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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봐, 얘 봐, 얘 봐.
어때요? 선배라면...
어떡해, 너무 이쁘게 생겼다. 진짜 제 여친이에요. 어?
자, 약속. 저랑 약속했어요.
그, 근데, 아, 사진을 왜 찍는 거야가 뭔 말이야. 눈치 없다, 진짜 주인공. 나랑 있는 게 재밌겠지.
사실은 공모전 때문에요.
오!
그래서 말인데요, 선배. 이번 주 주말에 시간 돼요?
와, 이거 완전 되긴 하는데 연습 삼아서 지금 한번 찍어볼래?
아, 지금요? 아, 음, 근데 이쁘게 안 나오면 어떡하지?
어머머머머, 얘 봐라!
선배가 잘 찍으니까 선배만 믿어요.
<laughs> 와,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포니테일! 공부하고 있는 컨셉이구나.
준비도 됐어요.
자유롭게, 자유롭게. 어머? 와! 다시, 다시 자유롭게, 자유롭게. 너무 좋다. 아우씨, 뭘 해도 이쁘네, 얘는 진짜. 창가가 진짜 레전드다. 창가로 가자. 어?
야?
와, 어, 뭐야. 같이 볼 수가 있구나. 같이 이렇게 옆에 앉는 건가? 마음에 들어?
음,
어, 이거 별로야? 어, 이거 마음에 들어?
역시 모델이 좋네요.
<laughs> 어머.
역시 선배랑 찍기 잘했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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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완전 진짜 사람 홀리는 재주가 있네, 이거. 날 좋아해. 어, 오늘도 뛰어왔어? 어, 스무디 마실래? 신메... 아, 맞아. 나 이거 스무디 만들 때 고생했던 기억나.
정말요? 네.
새봄추 삼십이 세 자기 자신과 싸우는 중이다.
아니, 이게 너무 손이 저까지 안 닿아요. 아, 일단 딸기.
선배, 앞뒤에.
어? 아, 아니, 금방이야. 금방, 금방.
여보 이름이 우리 애 이름은 합쳐서.
금방이야, 금방. 어, 뭐야, 왜 이렇게 막. 어, 도대체. 그럼 이제 촬영 계획 짜보자. 어디가 좋을 것 같냐면은, 아, 저기보다는 여기가 훨씬 나을 듯? 꽃 있고 풍차 있고. 여기 어때? 어, 별로야?
같은 반 친구들도 거기 간댔는데.
아, 아, 그래? 아, 그래? 어, 그럼 말을 하지.
아, 뭐야.
왜, 왜, 왜?
갈 데 하나도 없잖아.
야, 섬을 가자고? 야, 이거는 소문 이상하게 나.
아, 몰리섬! 여기 완전 이쁘대요.
아니, 고등학생이 섬을 간다고?
우리 여기 가요.
<gasps> 야, 와.
저 몰리섬 가는 거 알아봤는데 배가 하루에 네 번 있더라고요.
응.
우리 시간이 좀... 어? 뭐지?
혹시 엘리베이터 귀신 얘기 알아?
아, 선배, 하지 마요. 안 들을래. 아,
아니야, 들어봐, 들어봐.
아, 선배.
응.
저 손 좀 잡아주면 안 돼요?
어머! 진짜로? 어, 뭐 진동아. 어! 우리 진짜 이 정도면 사기.
아,
아무 일도 없었다.
열렸어요, 선배.
내가 올빠면 어떻고 저기면 어떻고 뭐면은 어때요? 그냥 어차피 안 생겨. 선배, 핑크색이랑 하늘색 중에 뭐가 더 좋아요?
방금 개발자입니다. 내가 만들었지만 눈꼴 시력 멈춰.
핑크색이 더 좋긴 하지만 내가 봤을 때는 여름이기 때문에 하늘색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아. <gasps> 아니 이건 또 뭐야? 와!
선배 미안. 오래 기다렸어요?
어, 근데 진짜 이쁘다. 와, 짱갈래 했네. 너무 예쁘다. 진짜 이렇게 찍어야 되나?
가. 그거 대충대충 찍지 마세요 이모.
나 더 찍고 싶은데?
님 지금 진짜 오타쿠 같음. 님 손.
안 돼!
안 돼!
눈을 감.
아니 예쁜 스팟 다 놓치잖아. 봄사장 뭐해.
미안해. 나 아까 다 찍어야 돼. 아, 나 이거 찍고 싶은데.
그럼 우리 방갈로 가서 또 찍어요.
나 진짜 이제 진짜 잘 찍을게. 오!
오늘의 메인 의상.
봄사장 일단 진정해 열 장뿐이야.
저럴 거면 화질이 십육 케이쯤 되나봐.
새봄추가 현실에서 아이돌 덕질하러 대포 들고 다니면 이런 모습이겠지.
시원해. 무더운 여름 스마일소다와 함께하세요. 선배, 뭐 해줄 말 없어요?
어? 해줄 말? 꽃보다 네가 더 이뻐.
<laughs> 아, 웅글거려. 선배,
아, 이래서 하늘색이었구나. 거기서 뭐해? 야, 야, 이건 찍어야 돼, 진짜. 오,
저 어때요?
너무 이뻐. 와.
물 진짜 맑다.
아니, 잠깐만, 약간 나, 나 변태 같은데, 약간.
물고기도 되게 많네.
나 사나이 누렁이. 삼 년 구독하면서 이렇게 보람을 느낀 건 처음일지도.
유아야, 유아야, 일로 와봐.
여행이라고?
어, 아니, 나 다 못 찍었는데? 아, 또.
현실엔 없는 썸 타는 여자 사람.
사진에 진심인 새봄 선배는 대화할 생각이 없다.
<laughs>
고백, 고백각인데, 이거?
잠깐 가만히 있어봐요. 잘 받는 중이니까.
어머.
내일이 없으면 어떡해요?
내일이 없다는 게 무슨 말이야? 뭐, 어디 아파? 뭐야, 뭐야, 왜 울어?
왜 자꾸 눈물이 나지?
왜 울어? 진짜 무슨 일이야?
스토리인데.
전화 끄기 싫어.
아, 아, 전화.
<laughs>
깜짝이야, 어디 아픈 줄 알았잖아.
발자국이 없다.
나만 아쉽고 나만 선배 좋아.
엄마야! 와, 나, 내가 울, 아니, 그 말이 아니라, 아픈 줄 알았는데, 그게 아니어서 다행이라는 거지.
나만, 나만. 눈치도 더럽게 없고 내 마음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어.
아니!
이걸 울리네.
아, 왜, 내가 뭐지, 아니. 미안해.
<laughs> 네?
좋아한다고.
빨리 유아에게 사과해.
선배요?
좋아한다고 이렇게 얘기해야지.
어, 눈 감아봐요.
아니. 아, 진짜. 아, 주인공 진짜, 진짜. 아, 다, 다.
감았죠? 진짜 감은 거 맞네.
대체 얼마나 잘생긴 거야 야발.
어머!
눈 뜨지 마요. 아, 뜨지 말라니까.
이제 사귀는 거야? 몇 달 후. 어, 더 귀여워졌어. 아, 전학 갔구나.
선배, 선배?
응.
여자친구 앞에 두고 딴 생각하다니.
어머, 어머.
음, 이번엔 딴 생각 금지.
내 얼굴 볼 수 있는 거야?
선배, 스마일.
You tried to cross the border.
어, 뭐야?
그 노래 이제는 함께 불러보네.
와, 진짜 이쁘다.
밤새워 고민한 했던 첫 만남 나의 인사말이 오늘 밤 꿈에 찾아와.